우리 다 함께 창세기 3장 15절을 먼저 읽은 다음 오늘 대쟁투 30장을 함께 공부하십시다. 창세기 3장 15절을 함께 봉독해 봅시다. 내가 너로 여자와 시작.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하시고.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독사의 독을 느끼게 하던, 따라하십시오. 독사의 독을 느끼게 하던, 무슨 뜻이죠? 사단이 충동질을 하죠. 그 독사의 독이요. 독을 어디에요? 마음에 주입하려고. 마음 속에서 올라오면 죄인데 그 단계 있기 전 독사의 독이 느껴져요. 감정을 상하게 하려고 그러고 마음의 평안을 빼앗아 가려고 그러고 마음속에 죄를 넣어주어서 마음이 동해서 화가 나게 하는 그 독사의 독을 느끼는 시험거리가 와요. 다시 따라하세요. 독사의 독을 느끼게 하던 모든 권세를 박탈해 버렸다. 이게 뱀의 머리가 부서졌다 뜻이에요. 자, 차차 오늘 교과 남은 시간 공부하면서 설명해 드리기로 하고 또 한번 말씀을 드릴 테니까 들으시고 오늘 공부를 진행합시다. 광야의 시험에서, 겟세마네에서, 갈바리에서 그벌 희당세 30년 와중에 계속되는 마귀의 맹공격 앞에 예수께서 이기시고 이기시는 경험을 계속하심으로, 따라하세요. 뱀의 머리가 부서지고 있었다. 언제 완전히 부서졌죠? 십자가에서요. 그 말의 의미가 뭐예요? 결론. 십자가의 능력을 붙드는 사람에게 사탄은 죄 짓게 할 수가 없다 뜻이요. 십자가의 능력을 붙드는 사람에게 마귀는 죄 짓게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챕터 마지막 문단 보시면 사탄은 절대로 강제로 죄 짓게 할 수가 없다. 믿음의 손을 놓치고 꽃비를 놓치고 유혹을 용납한 후에야 우리를 죄를 짓게 하지 절대로 강제로 죄 짓게 할 수가 없다. 그런즉 은혜 아래에 선즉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자, 본문을 좀 봅시다. 오늘 30장은요, 창세기 3장 15절 한 구절을 풀이해 놓은 챕터예요. 대단히 중요해요. 한번 펴십시오. 이 말씀은 세상 종말까지 이 땅에 사는 모든 사람이 참가할 대쟁투를 보여주는 말씀이다. 다시요. 창세기 3장 15절은 지상 종말까지 모든 사람이 경험해야 할 대쟁투를 보여주고 있다. 그런 의미에서 또 하나 들어보십시오. 유혹자를 쳐 부수지 않고 뱀의 머리를 부서뜨리지 않고 예수께로 온 영혼은 하나도 없다. 다시요. 유혹자를 쳐 부수지 않고 뱀의 머리를 부서뜨리지 않고서 그리스도께로 온 영혼은 하나도 없다. 높은 부르심 89페이지 말씀. 자, 다시 본문을 돌아오면요. 인간은 선천적으로 사탄을 따르는 경향을 타고납니다. 쉽게 말하면 죄를 안 짓고 싶은데 죄로 기울어지고 짓게 되어집니다. 이런 우리에게 주님께서 내가 너로, 사단아 너 죄를 짓게 하고 너의 종이 되었던 신자와 하나 사람들과 원수가 되게 내가 만들어버리겠다. 다시요. 사단아, 너는 인간을 범죄시켜서 연합해서 반란군이 되어서 하나님께 전쟁을 걸어오지만 너를 반란군에 참여한 저 사람을 내가 너와 원수되게 만들어버릴 거야. 무슨 뜻일까요? 어떻게 경험되었습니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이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으로 내 마음에 깊이 조명되어질 때, 야, 죄가 그렇게 무섭고 더러운 것이구나. 정말 죄는 비참한 것이구나. 내가 그런 존재였구나. 그런 나를 위해서 이렇게 무한한 사랑을 베푸신 사랑에 감흥되어질 때 우리 마음 속에는 뭐가 일어나는가? 그 죄가 싫어지네. 죄가 미워지네. 사단과 원수된 생각이 자꾸 밀려 들어와요. 다시 말해 회심이 일어나죠.
아멘.
그래서 내가 너를 뭐하게 하겠다? 사단과 원수되게 만들어 줘버리겠다. 어떻게 해요? 복음을 통하여. 네? 은혜를 통하여. 그래서 따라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주입되어지면 사단과 원수가
은혜가 들어 사단과 원수가
된다. 그러므로 마지막 시간 관계상 은혜 충만하다, 성령 충만하다 무슨 뜻입니까?
예? 그들에게서 하나님 일이 끝났다. 늦은 비가 뭐예요? 성령 충만이에요. 성령 충만하더니 은혜가 충만하다시 뭐예요? 내 마음이 온통 예수의 마음으로 딱 인쳐져 버렸다.
아멘.
그러면 사단이 아무리 찝쩍거려도 뭐예요?
꼼짝 안
내가 너로 원수가 되게 하리니. 그렇게 된 사람들에게 마치 예수께서 뱀의 머리를 부순 것처럼 우리도 뭐 한다? 뱀머리 부순다. 그래서 따라하십시오. 용이 분노하여 돌아가서
용이 분노하더라.
그 다음 뭐죠? 그 여자의 누군데요? 곧
아담.
하나님의 계명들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사람들에게 뭐하여? 마귀가 또 분노해요. 왜 분노해요? 그들에게서 뭐 하니까? 자신의 머리가 부서지니까. 그래서 오늘 주제가요, 사단과 인간 사이에 뭐예요? 적개심이 있다. 예수를 따르는 사람들을 사단은 뭐한다? 눈 뜨고 못 본다. <laughs> 눈 뜨고 절대 못 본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사람들은 필수 불가결하게 로마서 8장 후반부터 나온 말씀이요, 각오하셔야 돼요. 마귀의 맹공격을 받게 될 거예요. 왜요? 그의 머리가 부서진 결과로 화풀이 한대요. 자, 계속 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원수가 되게 하겠다. 선천적으로 되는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서 쭉 읽어보시면요, 사단은 이 땅에 아담과 하와 온 인류를 자신 편으로 끌어들여서 지구를 반란시키되 반란. 한 가지 미리 얘기할게요. 그 다음 챕터. 저를 보세요. 마태 27장 피지 않을게 시간 관계상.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잘 보세요. 세상은 예수를 뭐 했습니까? 미워했어요. 세상이 누구죠? 유대교회예요. 유대교회예요. 예수께서 세상에 계실 때 선택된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를 미워했어요. 어느 정도 미워했는가 들어보실래요? 예수님 대신에 온 유대 교회가 바라바를 선택할 정도로 예수를 미워해요. 기가 막히죠? 누가요? 이방인이요? 아니요. 선택된 유대인들이요. 이게 두 번째 챕터예요. 사단은 인간을 반란군에 진압시켜서 하나님에 대해 얼마나 적개심을 표현하는지, 또요, 인간 상황에 얼마나 적개심을 만들어내는지.
무섭죠. 자, 505페이지 그 다음을 말씀 보십시오. 사단이 하늘의 천사들을 가담시켰죠. 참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죠? 하늘 천사 3분의 1을 가담시키고요. 또요, 지구를 가담시켜서 하나님과 더불어 뭐합니까? 전쟁을 벌이고 있죠. 하나 퀴즈를 내겠습니다. 저를 보십시오. 세상의 재난들이 계속 증가되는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세상의 자연재해도 점점 증가하고 왜 수많은 곳곳에 전쟁 여러 가지 일들이 계속 증가하는가? 이유가 뭔지 아시는 분? 맞습니다. 계시록 5장은 그렇게 말합니다. 율법을 범하는 사람이 점점 증가되어지니까 사탄의 통치 영역이 늘어가는 증거래요. 심지어 어느 곳에까지? 교회 안까지. <laughs> 교회 안에까지 사단이 와서 싸운대. 기가 막히죠? 자, 그 다음 보세요. 인류가 왜 사단에게 미움을 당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을 통하여 사랑과 자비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사탄은 인간을 증오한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창조 사업을 무너뜨리고 더럽힘으로 인류에 대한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을 전복시키고 하나님께 불명예를 돌리고자 열망하고 있다. 그는 하늘에 슬픔이 있게 하고 땅은 재난과 황폐로 충만케 만들고자 결심하고, 그는 이 모든 악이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한 결과라고 생긴 것이라고 하나님께 핑계를 댄다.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어떻게 선천적으로 하나님과 원수되어지고 사단과 친구로 되어진 이 타고난 성벽들을 어떻게 사단과 죄와 원수가 되게 하고 하나님과 화목될 수 있는가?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사단에 대한 증오심을 일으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영혼 속에 주입시키는 은혜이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그러므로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구원받기가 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은혜로 구원받습니까? 그 말의 의미를 이해하시겠죠? 은혜 충만하다. 예를 쉽게 듭니다. 은혜 충만하다 무슨 말이요? 돌로 쳐 죽이는데 스데반이 하늘 보좌 우편에 서신 예수를 바라보면서 입에서 기도가 스며 나오는데 하나님이여, 저들이 하는 일을 저들이 알지 못하나이다. 용서해 주십시오. 누구처럼 되었나요? 그게 은혜의 모습이요. 그래서 따라하십시오. 따라하십시오. 거듭나고 예수 형상을 반사하며 성령의 지배를 받을 때에만 은혜가 무엇임을 증거하게 되어진다. 다시 들으십시오. 우리가 새롭게 거듭나서 예수의 품성을 반사하고 성령의 지배를 받을 때에만 뭘 이야기할 수 있어요? 은혜였습니다. 어디 나온 말씀이죠? 사도행적, 은혜로 변화됨. 사도 요한의 경험에 나와 있죠. 그것이 은혜예요. 은혜. 은혜가 주입되어지면 뭐 한다고요? 회개가 일어나고 죄와 사단과 뭐가 되어집니까? 원수가 되어진다. 로마서 6장의 메시지요. 죄에서 해방되어지고 의의 종이 되었느니라. 죄의 종이 아니고 뭐가 되어져요? 의의 종이 되어진다. 그래서 한번 들으시고 그 다음 챕터 합니다. 306페이지 반역의 세력이 연합함이라는 말씀의 바로 앞에 말씀. 바로 앞에 말씀 제가 읽습니다. 따라하십시오. 누구든지 죄를 사랑하는 대신에
누구든지 죄를 사랑하는 대신에 미워하고
미워하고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정욕을 정복한 증거를 나타내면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정복한 증거를 나타내면
전적으로 하늘에서 온 원칙이 역사하고 있는 것이다. 아멘. 이런 사람들을 사단이 뭐합니까? 화딱지가 나서 못 견디겠대요. <laughs> 그래서 뭐합니까? 핍박을 해요. 계속 괴롭혀요. 그 다음요. 반역의 세력이 연합한다. 예? 온 세상을 사단이 반란 군대에 연합시켜서 지상에 계시는 주님을 총공격했죠. 뱀의 후손들이 여인의 후손의 발꿈치를 뭐하게 한다고요? 상하게 한다. 무슨 뜻이라 그랬죠? 소망 그렇게 주석합니다. 예수님의 매 발걸음을 괴롭혔다. 그런 뜻이. 우리에 적용합니다. 성화의 매 단계마다 마귀는 맹공격을 하여 방해할 거예요. 자꾸 발꿈치를 상하게 할 거예요. 재산을, 자녀의 고통을, 갑자기 질병을, 재산 상실을, 갑자기 반대를, 왕따를, 수많은 발꿈치를 상하는 시험을 통하여 넘어지게 하려고. 믿음을 지켰고 싸움을 싸웠고 이기었으므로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다 라는 승리의 함성이 울려 퍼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요. 507페이지 그 다음 문단입니다.
사단의 부하들은 사단의 지휘하에서 하나님의 정부와 반대되는 그의 나라를 건설하기 위해서, 그의 권위를 확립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활동하고 있다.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교육 안 들어간 곳이 없대요. 모든 걸 전복시켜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걸 방해하기 위한 마귀의 목적이 지금도 열심으로 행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마지막 구절 보시면요, 세상 종말까지 계속될 일인데 그 다음 제목을 보세요. 죄에 대한 마비 상태. 한번 귀담아 들으십시오. 사단의 온 군대가 총동원되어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왜 우리가 실제적 경건이 왜 부족한가? 왜 그렇게 죄에 대해 정하지 않고 있는가? 왜 냉담하고 졸고 있는가? 왜 미지근한가? 왜 그런가? 왜 그렇습니까? 제목처럼 죄에 대해서 뭐 되어 있다? 마비되어 있다. 왜요? 주님과 실제적 연결이 없기 때문에, 실제적 연결이 없기 때문에 죄에 대해서 그만 뭐합니까? 저항하지? 주를 믿노라 하고 계명을 지키지 못한다는 것은 마귀의 후원 클럽 회원들이요. 어디 나와요? 소망에 너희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딱 나오죠. 그 순간 우리의 품성을 완전케 하기 위해서 주신 기회인데, 들어보세요. 저런 시험의 순간은 주의 은혜를 통해서 승리함으로 주의 의를 드러내고 우리를 완전케 하시는 기회인데, 그 기회를 놓쳐버리고 육신의 충동에 따라서 화가 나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렇게 표현해요. 도둑질하는 것이다. 그런 기회의 순간을 주님께서 사단의 머리를 부술 기회인데 은혜를 도둑질해서 마귀한테 팔아넘기는 사람들이. 그래서 누가 19장 교회가 뭐가 된다? 강도와 도둑의 소굴이 된다. 그런 뜻이에요. 아셨어요, 여러분? 오늘 많은 교인들이 강도와 도둑의 소굴에 살고 있어요. 무한한 희생을 통해서 보석금을 지불한 그 돈을요, 뭐합니까? 도둑질에 도둑질. 그래서 마귀한테 갖다 바치면서 맞아요, 우리는 죄 안 짓고 못 살죠. 마귀는 당신 말이 맞아요. <laughs> 율법 누가 지켜요? 그래서 이 율법을 수보다로 세운 교회가 도둑놈들의 거처가 되어서 라오디게아 교회가 되었대요. 죄에 대한 마비 상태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 문단을 보시면요, 사단은 너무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 구절도 부조와 선지자 458페이지 메모하십시오. 부조와 선지자 458페이지 너무너무 중요해요. 사단이 어떻게 이 일을 감행하는가 다 읽을 수가 없고요. 세상과 분리시키는 경계선을 뭐합니까? 마귀는 허무는 방법으로 이 일을 감행한대요. 그래서 다 읽어보세요. 세상과 교회는 뚜렷이 구별되어져야 돼요.
성경상 교회는 주님께서 어디에 건축하시나요? 어디다 교회를 세우시나요? 광양 시내 한복판에. 예, 말이 의미가 맞습니다. 하지만 영적으로요, 산 꼭대기에 교회를 세우십니다. 무슨 뜻일까요? 또렷하게 보여요. 가장 어두운 밤에도 뭐가 보이죠? 하늘과 땅이 받은 선이 보이나요? 그걸 공지선이라 그러면 뭐라 그러죠? 공제선. 와, 선이 보이죠. 교회는 산 꼭대기에 세운다 말이 의미가 뭔가? 모든 사람이 또렷이 볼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한다, 그런 뜻이에요. 여러분, 질문을 드립니다. 왜 루시퍼가 범죄하게 되었죠? 왜 하와가 범죄하게 되었죠? 왜 베드로가 범죄하게 되었죠? 왜? 60년간 엘렌 G. 화잇이 고통이 안 떠났죠? 마지막 여기 제목이 나와 있는데요. 위험한 자기 신뢰. 위험한 자기 신뢰 범하지 않도록. 네? 루시퍼가 뭐라고요? 우리는 천사여서 자유로운 존재여서 하나님 율법의 구속을 받을 필요가 없을 만큼, 마치 그들이 스스로를 신뢰할 만큼 창조주의 자리에 올라갈 만큼 과신, 교만, 이 정신이 사탄으로 만들었죠. 하와도 마찬가지였죠. 마지막 제목을 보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이걸 읽고 마칠까요? 읽고 넘어갈까요? 509페이지네요. 세상의 습관을 따를 것 같으면 교회가 세상으로 돌아가지 세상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너무 중요해요. 전도하시는 분들이 특별히 유념해야 할 말씀이에요. 자, 마지막 부분 빨리 정리하고 마쳐야 되겠습니다. 사단을 대항하는 힘 있죠? 함께 크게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담 시대부터 시작.
아담의 시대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큰 원수는 억압하고 파괴하는 데 전력을 기울여왔다.
그는 이제 교회를 대항하기 위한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 의미심장한 말이에요. 마지막 싸움을 준비하고 있다. 뭔지 아시죠? 그 다음요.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모든 사람은 이 잔인한 원수와
잔인한 원수와 싸워야 할 것이다. 각오하셔야 돼요. 온갖 핍박이 앞으로 올 거예요. 그 다음요.
그리스도를 거룩한 모범자를
유사하게 닮아가면 갈수록 더욱 분명히 사탄의 공격 목표가 될 것이다. 그래서 보시래요. 요셉을 싹도 나기 전에 뭐 하려고 그랬어요? 죽여버리자. <laughs> 다니엘서가 다니엘이 9장 기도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 거 마귀가 짐작하고 사자굴에 쳐넣어 먼저 죽이려고 음모 꾸미죠. 앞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진멸하려고 법을 만든 데 법 세상이요. 다 죽여버려라. 네?
예수를 유사하게 닮아가면 닮아갈수록 뭐 할 것이다? 사탄의 공격 목표가 될 것이다. 그 다음 시작. 하나님의 사업에 적극적으로 참가하고 악한 자의 기만을 폭로하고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제시하고자 애쓰는 모든 사람은 많은 눈물과 시련 속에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께 봉사했노라고 말하는 바울의 간증에 동참할 수 있게 될 것이다. 제가 읽고 마칩니다. 사단은 가장 맹렬하고 교묘한 시험으로 그리스도를 공격해왔고, 하지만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싸움을 물리치셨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그 싸움을 싸우셨다. 그리스도의 승리들은 우리가 승리하는 것을 가능케 해준다. 그리스도께서는 구하는 모든 자에게 능력을 주신다. 자신이 동의하지 않으면 사탄에게 정복당할 수가 없다. 유혹자는 사람의 의지를 지배하거나 죄를 범하도록 강제할 능력이 조금도 없다. 그는 사람을 괴롭힐 수는 있지만 더럽힐 수는 없다. 그는 번민케 할 수는 있지만 죄에 물들게 할 수는 없다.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였다는 사실은 그분을 따르는 사람들에게도 죄와 사탄을 대항하는 싸움을 용감하게 싸우도록 용기를 북돋아 준다. 오늘 일일이 다 읽지 못했지만 여러분 다시 한번 세밀히 읽어보시면서 이 은혜를 구하시고 창세기 3장 15절이 철저하게 경험되어지는 주님의 승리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창세기 3장 15절의 말씀, 이 말씀이 우리 마음의 한복판에서 경험되어지고 싶습니다. 그리하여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처럼 사단 마귀가 우리 마음에 절대 들어올 수 없을 만큼 은혜 충만한 성령 충만한 사람 되게 하셔서 이런 우리의 삶 속에서 마귀의 수없는 시험과 유혹에 여지없이 마귀가 무너져버리고 깨어져버리고 죄를 승리하는 마귀의 머리를 부수는 승리의 백성 되게 해주시옵소서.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게 하시며 주님과 살아있는 관계를 늘 맺게 하시고 기도가 호흡이 되게 하시며 늘 성령의 금기름이 우리 마음의 그릇에 늘 흘러넘치게 하사 죄 많은 세상에 살지만 죄된 본성을 가지고 살지만 죄에 물들지 않는 순결하고 거룩하고 흰 예복을 입고 주와 함께 다니는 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남은 예배 순서에 함께 하시고 조사 심판의 거룩한 진리를 통하여 우리의 소위를 밝히 점검하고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지성소에 들어가는 경험을 통하여 심판을 통과하고 인침받는 마지막 백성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